여기만 먹고 그냥 바로 싸우자.
퍼스트 블러드. 우리 팀은 아니군요. 대단해요.
여기 1번, 여기 R301이야. 다음 링은 멀어.
애들 여기 내렸거든?
저쪽에 적이다.
살짝 붙어볼게.
여기.
발각됐다.
사격 중.
장전 중.
적에게 공격받고 있어요.
하나 다운?
적을 쓰러뜨렸다.
스케인 나온다.
실드를 충전하는 중.
끝, 끝.
오케이, 피, 어.
팀 실드 충전 중.
잘 빠졌다.
공격받고 있다.
아!
오.
실드 좀 충전해야겠어.
나 피?
수리 중입니다.
다리 위인가?
몰라. 다리 위는 아닐걸? 다리 위인가?
몰라, 안 나온다.
어, 왔다. 푸시 왔다, 푸시 왔다.
몰라, 몰라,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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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친구들.
쏘면서 하지마.
적에게 사격 개시.
튀어.
새로운 킬 잘 받아.
안 봐줄게.
치료 중이다.
아크스타 공격.
가자.
아크스타 투척.
깼어. 나이스.
팀 전체를 제거했다.
좋았다.
우리가 옳은 선택을 한 거야.
아, 깜짝 놀랐네, 씨발.
오케이, 파밍 간다.
씨발, 근데 좀 드셨네. <laughs>
탑볼 남아. 또 한 명 어딨지? 여기 있네.
한 명?
이쪽으로 가야 해요.
걔 말고 또, 아, 여기 있네.
뭐 없어.
중량 확장 탄창이 필요해.
실드를 충전하는 중.
이쪽에 뭔가 좋은 게 있을지도 몰라. 링이 좁혀진다. 우리랑 가깝지 않아.
배터리 하나?
배터리 나도 하나.
여기 열린 보급품 상자다.
터보 차저구나.
새로운 킬 리더입니다.
새로운 킬 리더를 조심하세요, 친구들.
코로나 예방을 위해 이용간 마스크 착용을 부탁드립니다.
중경 대탄 필요? 중경?
30초 미만 남았다. 링은 가까워.
이거 털려있다.
그러게.
군대가 절반 남았어요.
폭포에서 싸움.
링까지 10초. 그나마 거리가 가까워서 다행이야.
그 위에는 없고.
아, 알겠다. 탄다?
저쪽에 적이다.
오케이, 나도.
폭포 밑으로 들어간 중이었어, 얘네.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저쪽에 적이에요.
저쪽에 적이 있다.
폭탄이 없네.
링이 축소된다.
살아!
세열 수류탄 공격.
살아!
세열 수류탄 공격.
기다려, 죽지마.
한 팀 끝.
팀 전체를 공격.
아, 저거 깔려있네.
어, 끝.
두 팀 끝.
방금 녀석이
<laughs>
<laughs>
마지막이었군. 잘했어. 하, 내가 킬 리더다.
이거 살짝 위험한데 딜라인 깔아준다잉?
아. 수류탄 막는 것도 깔려있겠다.
어.
짚라인 설치 중.
아, 안전하긴 하겠네, 그럼. 수탄만 안 날라오면.
알립니다. 케어 패키지를 전달합니다. 케어 패키지가 없나.
야, 이거 중격탄.
여기 중량 확장 탄창이 있어요.
센 거.
오, 예.
레벨 4예요.
좋은데? 맛있는데?
어, 존나 맛있다.
다 먹었다.
나도. 올라가요.
어우, 깜짝이야.
여기 중량 확장 탄창이 있어요.
그거 또 떨어져.
레벨 3이 있어요.
뭐야, 여기. 에너지 실에도 있을 것 같은데? 야, 누가 나 조준했다?
오, 사운드! 사운드, 여기, 여기.
저기 가까이에 있어요.
가, 가, 가.
공격당하고 있어요. 친구들, 실드 충전 중.
아크트 공격.
실드 충전 중.
발각됐다.
밀어.
공격받는 장전.
도와줘.
난 공격당하고 있어요.
잡았어? 나이스.
실드
배터리 빤 중? 나 아크 맞았다?
장전 중.
나 올라왔다. 봐줘야 돼?
실드를 충전하는 중.
장전 중.
나이스.
방금 그게 저 팀 마지막 한 명이었어. 이곳 차원 상황이 치료 중이다.
수리 중입니다.
실드 충전 중.
여기 사운드 좀 잘 들린다. 사운드 빠졌나?
그런 듯?
보갑, 피닉스, 화갑, 나 보갑.
피닉스 하나 먹어놓을까? 피닉스 니가 먹었구나.
어? 내가 먹었나? 어.
아, 여기 있다.
보급에 있을.
이쪽, 이쪽.
다시 탈까?
목표 발견.
어. 가자. 나 차라다.
아웃 서클이긴 해.
어.
살아야?
차라로 애들 멀리서.
아, 니가 쏜 거였구나.
응.
센티널도 있고 좀 가까운데? 가서 왼쪽.
응, 가까워. 어. 지하 같은데,
지하인가?
느낌에.
수류탄 준비하려고.
야, 연막 깔렸어, 여기.
타격 개시.
야, 오른쪽에 새로운 팀 있다. 연막 깔고.
응.
수류탄 공격.
에이, 밀어. 개피야, 석영아.
확인. 두 팀이야.
적에게 공격받고 있어요.
한 팀 끝났고.
우리가 이길 확률이 높아졌군. 실드 좀 충전해.
장전 중.
하나.
아크스타 투척.
아, 거야?
회생인 거 같은데? 어딨어? 끝났네.
끝났나?
끝난 거 아니야?
그런가 봐.
2라운드 링 카운트다운 시작. 다음 링은 멀어.
강화 파츠가 필요해요. 템포. 복제기가 떨어지고 있어요.
치료 중이다.
Grapple 이동. 수리 중입니다. 강화 파츠가 필요해요. 템포.
싸운다. 이거 어디야? 터빈에 싸운다, 터빈.
오케이.
간다.
오른쪽으로 가서 갈래? 일로?
이쪽을 조사해보자.
방금 뭐 오른쪽에 떨어졌다. 짜뽀급인가? 어, 3월 제
두 군데 남았다.
킬로가 좀 많이 보인다.
이거 사건이다, 에바.
새로운 킬 리더를 조심하세요.
붙으면 좀 아플 거야.
가서 살짝 왼쪽이었던 거.
1분. 링은 그리 멀지 않아요.
공격받고 있다.
뭐야,
공격당하고 있어요, 친구들.
발키리, 발키리. 거기 말고도 왼쪽에 발키리.
아, 알아, 알아.
쉴드 충전 중.
같은 팀인 것 같아.
어, 그럼 왼쪽부터 밀어야 되지 않을까?
실드 좀 충전해야겠어.
그러자.
좋아. 링이 가까이에 있군.
힐라인 봐봐. 힐라인, 힐라인.
탔어. 발키리 빠졌다.
소리 나는데? 어디지?
30초 남았어요. 링이 근처에요.
빠졌나? 빠졌나 보다. 팀 쪽으로.
공격받고 있다.
발키리 빨갑 41.
88.
친구들.
확인.
브라 80.
실드 충전 중.
받고 있다.
90. 발키리.
야, 오른쪽 옥테인 있어, 우리.
적과 마주쳤어요.
실드 충전 중.
잠깐만, 나 배터리.
공기가 거기 있으면.
사격한다.
야, 어나더다 이거.
그러니까
빠지자.
링이 축소된다.
another. 옥테인 나오고 했으니까.
발각됐다. 공격받는 중이야.
일로 와봐. 아, 들어가자. 배터리 빨고 갈게, 나. 석영.
하나 헤드샷, 여기. Another
저쪽에 적이 있어요.
확인.
headshot 때렸어. 여기야. 하나 다운이다.
차버리 잡았다.
한 명 더.
적 발견.
일로 밀자, 일로.
으로 가야 해.
잠깐만, 나 뒤가 좋거든?
케어 패키지 진입 중.
피 없다, 별로.
다른 분대가 있어요.
한 팀 끝.
오케이.
실드를 저쪽에
여기 하나 더 온다.
얘네 올 거야, 발키리.
목표가 있어요.
내 앞에 붙었다, 석영아.
확인.
우리가 저기 가까이에 있다.
아니다.
바로 밑에.
아니야, 그 밑에 아니야. 저기 핑 찍은데. 살짝 들어가면서 in circle.
있어요, 친구들.
오른쪽으로 돌아서 들어가, 석영아.
실드 충전. Grapple 사용 중.
배터리.
공격받고 있어요.
아, 뭐야, 왜 이렇게 잤어?
발사제.
실드를 충전하는 중.
너한테 하나 피했는데?
복제기가 온다.
바로 계단 밑에?
목표 발견.
피했다?
발각됐다. 공격받는 중이야.
깼어.
당했다.
다운.
나이스.
적 처치.
발키리.
적 발견.
적에게 공격받고 있어요.
온다, 내 쪽으로.
쪽에 적이다.
나이스.
32.
밀어야 되지 않을까? 셀로 채운다, 얘 셀로.
적과 접촉한다.
친구들, 장전 중.
아,
와, 무빙 잘했는데.
아깝다. 이긴 건데, 그지 원래.
어. 아, 그냥 주먹질 할 걸 그랬나? 아, 얘가 샷건일 줄 몰랐네. 와, 씨발. 아, 얘가 3월.
에이펙스 챔피언 탄생.
응. 딱 봐도 3월이던데 얘가?
아, 딱 주먹질 했어야 되는데.
<laughs>
거의 진짜 주먹질 그 피밖에 안 남았어.
<clears throat> 깨비.